안녕하십니까, 통현입니다. 오늘은 묘월 경일주의 운명적 특징과 길흉에 대해서 1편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묘월 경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묘월은 뭐예요? 정재입니다. 정재. 경금에서 정재다 이거죠. 경금이 묘월이라는 정재를 어떻게 쓸 것이냐. 여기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첫째는 목생화로 쓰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는 화극금으로 쓰는 방법이 있습니다. 목생화는 묘월 중심에서 주어진 조건, 이 묘월은 뭐예요? 월에 있기 때문에 주어진 조건이죠. 주어진 조건을 쓰는 것이고, 목생화를 쓴다면은 병화를 쓰게 됩니다. 또 화극금을 쓴다는 것은 일간한테 목적을 부여하는 겁니다. 일간 중심으로. 아까 목생화는 월 주어진 조건 중심으로 쓰는 거고, 화극금은 일간 중심으로 쓰는 거다 이거죠. 그것은 뭐예요? 정화를 쓰는 겁니다. 정화를 쓰는 거다. 묘월의 경금은 화를 써야 되는데 어떠한 조건으로 화를 쓰느냐가 정해져야 된다 이거죠. 병화를 써서 갑목이든 을목이든 목이 출한 것을 쓴다 이겁니다. 목이 천간에 나온 것을. 이것은 생목으로 쓰겠다는 것이죠. 목을 키워서 가치를 드러내겠다 이겁니다. 이것이 재생살의 조건이죠. 이렇게 재생살의 조건이다 이거죠. 주어진 조건에서 직업이 결정되고 일간이 그것을 담당하는 것으로 자격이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고 월의 재에 맞춰진 형태이다 이겁니다. 그러면 재생살이 되는데 이것은 재를 다루는 직이라는 것이죠. 또 화극금으로 쓰는 것은 뭐냐면은 경금에게 목적을 부여합니다. 정화가. 그래서 정화가 작용을 하게 되면 갑목이 필요하다 이거죠. 그래야 벽갑 인정이 된다 이겁니다. 벽갑 인정. 벽갑 인정.
벽갑인정은 이렇게 한문으로 쓰면은 이렇게 되는 거죠. 갑을 쪼개서 정화에 불을 댕긴다 이거죠. 벽갑인정은 여러분들이 잘 알아둬야 됩니다. 그러면 재생관의 작용이 화극금으로서의 역할에 부여된다 이거죠. 이렇게 되면 직이 경금에게 바로 연결이 되는 것으로 만들어집니다. 지기를 논한다면 정화가 작용을 해야 됩니다. 정화가 작용을 해야 월의 재를 다루는 것으로 직이 형성되고 직의 권위나 목적이 뚜렷하게 만들어집니다. 이 부분만 구분하면 됩니다. 만약에 정화를 써서 경금한테 직으로 재를 다루는 목적이 부여되어 있으면 경금이 직이 뚜렷하고 분명한데, 이것이 병화가 오게 되면은 병화가 오는 순간 목생화 기준으로 바뀌어 버립니다. 그러면 경금이 재를 다루는 형태의 직으로 만들어지는 것이 어렵습니다. 외부적인 일이라는 것이죠. 본인 개입이 목적을 부여하는 게 힘들다 이거죠. 병화가 오면 정화가 아니고. 궁통의 시각에서는 묘월의 경금은 약하지 않다는 표현을 했습니다. 묘월의 경금은 은근히 을경합으로 이렇게 합을 한다고 표현을 했어요. 그래서 그걸 안 하고 오히려 도움을 받을 수 있다고 을경합적 성향을 논했습니다. 이렇게 을경합적 성향을 그렇게 표현을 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묘월의 경금은 굉장히 약합니다. 묘월이라는 조건에서 난 경금이기 때문에 금의 입장에서는 가장 약할 때입니다. 그러면 금을 어떻게 만들어서 쓰느냐? 병화를 쓴다는 것은 묘월에 주어진 조건을 경금이 맞추는 겁니다. 경금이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고 재생살하는 것을 경금이 그냥 수용하는 것이죠. 이럴 때는 직업적 이동이 상당히 큽니다. 안정성이 현격하게 떨어지죠. 일을 잘해도 어느 회사에 오랫동안 안정되질 않습니다. 변경으로 연결되기 때문에, 이렇게 변경으로 연결되기 때문에 그렇게 직이 오랫동안 안정되질 않죠. 그래도 이 묘목을 쓰기 때문에 지속성을 갖습니다. 업은. 이거는 이제 업이 되는 겁니다. 이건 업이 되고 요거는 직이 되죠. 그래서 묘목을 쓰기 때문에 업은 지속성을 갖습니다. 묘라고 하는 것에서 출발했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재는 뭡니까? 금융, 재정, 재경 뭐 이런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런 사람은 회계사나 세무사나 재경관계 업을 갖는 것이다 이거죠. 그런데 직에 대한 부분은 본인 중심이 아니다 이거죠. 직은 본인한테 부합되는 것이 잘 안 맞는다 이거죠. 그래서 직을 옮기고 그러는데 업은 일관되게 따라갑니다. 목생화가 되니까 업에 대한 보호나 안전장치는 잘 돼 있죠. 그런데 정화로 연결돼 있으면은 갑목이 따라와야 된다 이거죠. 병화일 때는 을목이 나와도 상관이 없는데 정화는 갑목이 작용해야 됩니다. 여기에 을목이 작용하면은 목생화의 조건이 벽갑인정으로 연결되는 것이 어렵죠. 그러나 없는 것보다는 투관하는 것은 낫죠. 없는 것보다는. 그냥 지지에 있는 것보다 갑목으로 연결되면은 경금한테 정화가 목적을 부여하게 되고 목적을 쓰는 것, 직으로 연결되는데 그 직을 부합하는 역할의 업을 갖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직을 유지하면 할수록 업의 완성도가 높아지죠. 정화로 화극금에서 이것이 지속될수록 경금이 더 완성도가 높아집니다. 그러면 직이 빛납니다. 완성도를 높인다는 것은 갑목이 따라와야 한다는 겁니다. 갑목이. 이렇게 연결고리를 갖게 되면 이것을 벽갑인정이다 이겁니다. 벽갑인정이다. 이것이 잘 돼 있으면 상당한 고위직을 형성하게 됩니다. 그래서 직만 논한다면 정화를 써야 하는 것이고 고존간법으로도 정화를 써야 되는 것이고 정화관 중심으로 갑목을 쓴다 이거죠. 그런데 묘목재를 업으로 놓고 보면 업을 쏘는 조건으로 병화를 얼마든지 쓸 수가 있습니다. 대신 업은 안정되고 목생화가 잘 되는 조건으로 업을 충분히 활용합니다. 그런데 직의 범위가, 병화는 직의 범위가 넓어요.
완성되지 않은 자기한테 딱 떨어지는 것이 아니고 병화로 일반화돼서 노출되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가 라이센스나 전문성을 가지고 여러 군데를 관여하는 것이 되죠. 요즘같이 유튜브를 한다든지 강의나 방송 패널로 나가서 활동한다든지 여러 회사의 업무를 프리랜서로 한다든지 그런 쪽으로 쓰여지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정화로 연결되는 것은 전문적인 자기 자리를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직이다 이거죠. 요즘에는 업을 가지고 다방면으로 많이 씁니다. 직을 갖는 것이 아니고 업으로 일반적으로 씁니다. 뭐 책을 낸다든가 강연을 다닌다든가 학교나 회사를 다닙니다. 그게 편합니다. 자기가 직을 딱 가지고 있으면 그 회사의 메이저, 월급은 나오지만 묘월 경금은 금극목이죠. 화가 개입하면 목생화 화극금이 됩니다. 이것이 삼변입니다. 목생화 화극금, 이것이 삼변입니다. 삼변이라는 것은 기의 흐름의 기본 과정이 삼변입니다. 삼변이 돼야 뭐든지 이루어집니다. 삼변이 안 되면 이루다 마는 거죠. 금의 입장에서는 목생화 한 것을 화극금으로 받아들인다는 것이죠. 그러면 화가 금한테는 직이 됩니다. 화극금은 다른 오행의 극과는 다르게 봐야 된다 이거죠. 오행 부분에서 화극금은 화극금이 되지만 표면적으로는 화극금이라고 하지만 화생금도 될 수 있다 이겁니다. 화생금. 원래는 이렇게 화극금이지만 이것이 의미는 화생금이 될 수 있다는 얘기죠. 화는 금을 잘 만나야 화다워집니다. 포장이, 이 금은 뭐예요? 포장이거든요. 포장. 포장한다 하는 겁니다. 화를 포장한다 하는 뜻이니까. 그래서 우리가 생맥주를 먹으려면 생맥주통에 생맥주가 잘 들어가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화극금이고 또 금생화가 되는 겁니다. 금이 화를 살린다 이거죠. 금이 화를. 금의 용기에 화가 잘 보관된 것이다 이거죠. 화를 유지시키기 때문에 우리가 아파트 단지의 개별적인 이 가족들의 공간이 화라고 친다고 그런다면은 화가 금에 의해서 보장된다는 것은 화가 살아 움직이게 하는 것이죠. 이것이 금생화이다 이거예요. 경금의 병화가 작용하면 경금 입장에서는 간접적인 것, 멀리 있는 것, 정화가 작용하면은 경금 입장에서는 가까이 들어온 것, 경금한테 가까이 와서 경금한테 목적을 부여하는 거죠. 그러면 정화직이 더 실감나는 직이다 이거죠. 대신 한정된다 이거죠. 역할이 타이트하게 정해진다 이거예요. 너는 이것만 해라 하는 것이죠. 예. 그것이 정관으로 오니까 고전에서는 정화로서의 직을 더 중요시했습니다. 또 수를 쓴다면 여기서 만약에 여기서 뭐 경자라든가 계수라든가 수를 쓴다 이거예요. 수생목. 예. 수를 쓴다면 식상생재가 되죠. 월의 재를 기준으로 생재하는 것이 됩니다. 재를 활용하는 것, 재를 다루는 것이 되죠. 식상생재를 한다면 이 재를 활성화, 양성화할 수 있는지 아닌지를 봐야 되죠. 양성화가 된다는 것은 첫째로 양성화가 된다는 것은 첫째로 투관되는 것을 말합니다. 투관. 지지에 있는 것이 천간에 나오는 것이 양성화의 기본입니다. 그러면 금생수 수생목으로 금에서 출발한 것이 금생수 수생목으로 목에서 이제 끝나죠. 그럼 삼변이 일어나죠. 이렇게 금생수 수생목으로 삼변이 일어납니다. 삼변. 기가 소통이 되는 거죠. 수를 통해서 금과 목의 관계를 연결하는 것입니다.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방법인데, 그런데 이제 목이 투관하지 않으면 결과가 드러나지 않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돼 있을 때 이렇게 을목이 투관됐다 이거예요. 그래야만이 결과가 드러난다 이거죠. 뭐냐면 천간은, 지지는 뭐예요? 예, 과정이고 천간은 결과입니다. 예, 그래서 지지는 뭐예요? 천간은 드러난 것이고 지지는 보이지 않는 것에서 활동하는 겁니다. 이게. 그래서 천간으로 드러나야 양성화가 된다 이죠. 그래서 천간에 목이 투관되지 않으면 결과가 드러나지 않는 거기 때문에 이것은 양성화되는 조건에서 떨어지는 것이죠. 간은 명예 밖에 있는 것이고 지는 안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는 이것을 밖이라고 그런다면은 지는 이 지지는 안에 있는 겁니다. 안에. 그리고 천간은 이렇게 밖에 보여지는 것이죠. 이렇게 밖에.
그래서 지지의 공간적 관계에 다시 말하면 이 천간은 시간적 개념이고 지지는 공간적 개념입니다. 공간적 개념, 시간적 개념. 그래서 양성화된다는 것은 밖으로 나온다는 것인데, 지지의 공간적 관계, 나와 너가 만나고 있는데 언제 들통나나? 드러날 때, 천간으로 나올 때 뭐예요? 들통납니다. 들통 안 나게 하려면 평소에 드러난 척 하는 거죠. 천간에 나올 때 보여지는 것이고 양성화되는 것인데, 지지에서만 움직인다는 것은 밖으로 보여지지 않는 개별적인 것, 음성적 형태를 말합니다. 지지장관은 더 음성적인 것이죠. 암합은 지지장관이 합하는 겁니다. 암합은 지지장관이 합하는 거죠. 그래서 장관이 합할 때 이 암합도 아무 때나 되는 게 아닙니다. 장관이 합할 때 떨어져 있거나 천간과 지지가 떨어져 있든지 하면은 암합이 안 됩니다. 붙어 있어야 암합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무자일이다. 그러면은 이렇게 무토와 자중에 있는 계수와 암합을 하죠. 이렇게 동주에 있어야 됩니다. 만약에 뭐 자월 무토 이거 갖고 암합이라고 하면 안 됩니다. 이런 거는 붙어 있어요. 암합의 조건은 붙어 있어야 됩니다. 천간과 지지로 붙어 있든지 지지와 지지끼리 붙어 있든지 이래야지 암합이 성립이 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 지지장관은 이제 아주 더 음성적인 거 아니에요. 더 천간은 보여지는 것이고 지지는 천간보다도 좀 더 안으로 들어가 있는 거고 지지장관은 더 안으로 들어가 있는 거죠. 그래서 암합은 지지장관이 합하는 겁니다. 장관이 합할 때 떨어져 있다든지 천간과 지지가 떨어져 있든지 하면 암합이 안 됩니다. 붙어 있어야 합이 되는 거죠. 천간끼리 합하는 것, 지지끼리 합하는 것은 명합입니다. 명합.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천간끼리 합하면 을경합은 이건 천간끼리 합하는 거죠. 그 지지에 뭐 인해 합이다. 육합 있죠. 육합.
네, 뭐 자축합이다. 이런 것은 명합입니다. 명합. 그런데 이 지장간끼리 합하는 것은 암합이다 이겁니다. 암합. 지장간끼리 합하는 거나 천간과 지지의 장관과 합하는 것은 암합이다 이거죠. 만약에 이제 이렇게 인축으로 되어 있으면 인중의 갑목과 축중의 기토, 이게 정기죠. 이거는 뭐냐면은 인목에는 뭐예요? 인목에는 무병갑이 있고 축중에는 뭐예요? 계신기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무계합, 병신합, 갑기합 이러는데 이렇게 여기나 중기에 있는 거는 이건 치지 않고 이렇게 정기끼리 합하는 것을 암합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이런 것까지 치게 되면은 암합하는 것이 수없이 많습니다. 네, 그것은 치지 않습니다. 정기끼리 합하는 것을 암합이다 이럽니다. 그러면 이런 것은 뭐예요? 인축이 암합을 하면은 외부적으로 볼 때는 목국토 아닙니까? 목국토. 목이 토를 극하잖아요. 겉으로 볼 때는 싸우는 것 같이 보이지만 은밀하게 내부적인 관계를 보게 되면 서로 합을 하고 있는 상태다 이거죠. 예, 이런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인미도 합을 하죠. 인미도 갑목과 기토가 이렇게 합을 하죠. 이게 다 암합입니다. 이게. 그래서 아주 이렇게 지지장관끼리 합하는 것은 암합으로 아주 더 안으로 들어간 겁니다. 아주 은밀한 것이죠. 더 음성적인 형태입니다. 그래서 아주 결속이 잘 돼 있어요. 실제로 암합은 정기만 하죠. 그런데 목국토기 때문에 겉으로 볼 때는 싸우는 것 같지만 어둠에서 이면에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는 끌림의 작용이 생긴다 이거죠. 돌아와서 금생수 수생목으로, 금생수 수생목으로 목에 머문다는 것인데, 목이 투관되지 않으면 활성화되는 것, 양성화되는 것이 쉽지 않다 이거죠. 양성화하려면 당연히 투관돼야 된다 이거죠. 투관. 그래서 식상생재의 결과가 보여진다 이거예요. 고서에서는 관은 출하고 재는 감춰줘야 한다고 말합니다. 재의 속성은 감추려 하고 관의 속성은 드러내려고 한다 이거죠. 재는 생명을 유지하는 유일한 것이기 때문에 재를 안 뺏기려고 감춥니다.
관중심은 과시한다, 자랑이 내재되어 있다 이거죠. 재중심은 수집, 축적이 내재되어 있다 이겁니다. 당연히 재도 정재 편재로 나눠져 있어서 정재는 축적이고 편재는 확장으로 나눠져 있지만 포괄적으로 재를 본다면 기본적으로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다 이거죠. 내 것으로 영역을 형성하려고 하는 것이 재입니다. 관은 자꾸 밖으로 드러내서 높아지고 넓어지려고 하는 것, 개입하려고 하는 것이 관입니다. 이것이 재관의 기본적인 속성이다 이거죠. 그래도 근이 있어서 밖으로 나온다는 것은 정당하게 내가 재를 잘 쓴다 이거죠. 그래서 재를 잘 쓴다, 만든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근 없이 재가 밖으로 나오는 것이 문제죠. 만약에 기묘월에 갑일이다. 그래서 갑기합을 했잖아요. 그런데 이거는 갑이 재오고 이렇게 합했죠. 그런데 기토가 근이 없이 묘목 위에서 합을 하잖아요. 이거는 뭐예요? 묘목은 양인이죠. 그래서 이런 거를 양인 위에서 재가 있는 거를 뭐냐 그러면 인두재 그럽니다. 인두재. 이거는 뭐예요? 기토는 내가 합을 하고 있지만 이미 주인이 묘목이 있다는 얘기예요. 묘목에 안착되어 있는 것이 나하고 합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은 뭐예요? 내 것이 아니라는 거죠. 양인의 머리 위에 있기 때문에. 이런 것은 노출되어 있으니까 재탈이 됩니다. 이것을 내 여자라고 말하지 마세요. 이것이 내 여자라면은 내 여자가 바람을 핀다든가, 혹은 그렇지 않으면은 내 여자가 내가 남자가 있는 여자하고 연애를 한다든가 뭐 이런 식이 되는 거죠. 이거는 내 여자 언젠가는 다시 묘목으로 간다 이거죠. 소속이. 이런 건 이제 여자로 볼 땐 그렇지만 또 재로 볼 때는 재탈이다 이거죠. 내 재물이 아니다 이거예요. 그리고 묘월의 재는 이게 월에 있는 거죠. 월에 묘월의 재가. 이거는 내가 수집한 나의 재물이 아니고 업으로서의 재를 말합니다. 내가 쓰는 재죠. 쓰는 재. 그래서 업으로서의 역할, 재를 다루는 업이라 밖에 나와야 업에 대한 안정성, 사회성, 양성화되는 조건으로 말하는 겁니다. 자기 업이 무엇라 드러나야 되는데, 내가 업이라는 것은 내가 하는 일이죠. 자기 업이 무엇라 드러나야 되니까 투관되어야 한다 이거죠. 그래서 금생수 수생목이 되어서 삼변이 다 되어 있는데도 삼변이 된 것을 누가 확인해 줘야 된다 이거죠. 밖에서. 이때는 병화로 보여지는 것이 상당히 좋습니다. 수생목을 병화로 보여주는 거다 이거죠. 정화로 작용한다면 정화는 경금에게 가까이 가서 목적을 부여하라고 하죠. 생재를 어떻게 하나, 생재하는 것에 직접 요소를 부여하려고 한다 이겁니다. 병화가 작용한다는 것은 생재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고, 그래서 묘목이 병화를 보면은 부를 논합니다. 부. 직을 논하는 게 아니라 부해질 수 있다. 근데 이 묘목이 정화를 보면은, 이렇게 정화를 보면은 자기 직이 뚜렷해진다. 그래서 경금은 묘월달에 갑목이 투간해 갖고 정화가 있으면은 뭐예요? 귀해진다. 이건 벽갑인정이다 이거죠. 근데 묘목이 정화를 안 보고 병화를 본다 이러면은 이거는 묘목을 보여준다. 그러니까 나가 부명이다 이거죠. 이런 거는 부가 된다. 이렇게 차이점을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관중심의 생재를 해야 하느냐, 생재한 것을 관중심에 맞춰야 하느냐. 병화로 보여주는 것은 생재하는 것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병화로 하면 양성화가 되죠. 생재가 내가 생재하는 것을 사람들이 모델로 쓰려, 아, 저 사람 돈 많이 벌었네, 어떤 방법으로 돈을 벌었나, 그것을 잘하니까 그것을 다른 사람들이 벤치마킹을 한다든지 그런 것을 배우려고 한다든지 그렇게 인식되는 겁니다. 그래서 목이 나오고 병화가 있으면 생재하는 것이 잘 드러나게 되고, 그러면 그것이 국가로부터 공인될 수도 있고 일반 대중으로부터 인정받을 수 있는 형태가 될 수 있다 이거죠. 그냥 식상 생재만 해도 되는데 병화가 있으면 사람한테 드러나는 것이다 이거죠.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